안녕하십니까. 특허청 정보통신심사국 디스플레이 심사팀장 김승조입니다. 차세대 OLED 플렉서블 디스플레이의 유연 기판 기술에 관한 특허 동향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폰 디스플레이 전자기기는 소형화되지만 한편으로 더 큰 화면을 요구하고 있고, 이에 따라 접거나 말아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 다니다가 필요할 때 펼쳐볼 수 있는 플렉서블 디스플레이에 대한 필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디스플레이뱅크가 조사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플렉서블 디스플레이 시장은 이천십 년 약 삼천사백만 불에서 이천십오 년 약 이십오억 불, 이천이십 년에는 약 삼백억 불에 달할 것이라고 합니다. 플렉서블 디스플레이는 기존 액정 디스플레이인 엘씨디나 유기전계 발광 디스플레이 오엘이디에 유연성을 부여하거나 전자종이 등으로 구현되는데, 이 중에서도 오엘이디가 칼라 플렉서블 디스플레이에 가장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 디스플레이 업계가 지난해 세계 OLED 시장을 일 위로 선점하였고, 몇 년 내에 OLED 플렉서블 디스플레이의 국내 양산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플렉서블 디스플레이는 기존의 딱딱한 유리기판 대신 쉽게 구부러질 수 있는 기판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OLED 플렉서블 디스플레이의 핵심은 유연 기판 기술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OLED 유연 기판 기술 관련 특허 출원이 천구백구십이 년에서 천구백구십육 년까지는 불과 세 건에 머물렀으나 이후 출원이 급격히 증가하여 이천팔 년까지 모두 백삼 건 출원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출원인은 엘지화학 열 건, 후지필름 다섯 건, 지이 네 건, 태진 네 건, 삼성 에스디아이 세 건 등으로 대기업뿐만 아니라 소규모 전문업체도 상당수에 이르고 있고, 출원국은 일본 사십사 건, 한국 삼십오 건, 미국 십칠 건 등의 순서입니다. 한편 내외국인 출원 비율이 삼십오 건 대 육십팔 건으로 외국인 출원 비율이 높게 나타나 전체 OLED 기술 특허 출원의 내외국인 비율이 육십오 점 팔 퍼센트 대 삼십사 점 이 퍼센트인 것과 비교하면 유연기판 기술에 대한 국내 업계의 출원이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연기판 기술에 관한 연구가 일본이나 미국보다 늦게 시작하였지만 관련 분야의 특허 출원이 증가하고 있고, 세계 시장의 우위를 확보한 OLED 패널 제조 기반 기술과 신소재 개발 연구에 관한 과학계의 관심이 더해진다면 OLED 플렉서블 디스플레이 시대도 우리나라가 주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